안녕하세요. 뿌띠싸롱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 국민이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. 요즘 제가 창에 빠져 있어서 국민이를 좀 관리를 소홀히 했더니 너무 지저분해요. 하엽도 좀 오늘은 와서 부지런히 떼줬고, 다음에 국민이들이 이렇게 다이 밑에 있다가 저희가 이제 확장하면서 공간이 좀 생겨갖고 테이블 위에 올려놨더니 그래도 좀 햇볕을 잘 받아서 색감이 나오고 있어요. 눈길을 좀 덜 줬더니 애들이 너무 꼴사나워졌는데 이거 뭐예요? 이거 이렇게 너무 이렇게 막 늘어져 갖고 <laughs> 밉상이에요, 밉상. 이 아이는 제가 예전에는 참 예뻐라 하고 많이 또 구입한 양진인데요. 색감이 크느라고 이렇게 푸르딩딩해졌네요. 얘는 고사홍 철화인데 얘도 상태가 별로 안 좋아졌어요. 이렇게 철화 목대는 여름에 좀 몸살을 앓고 후루룩 다 떨어졌다가 그래도 그나마 조금씩 조금씩 얼굴이 나오고는 있는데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한동안 또 이 아보카도 크림을 제가 좀 좋아해서 오랫동안 좀 키워왔던 애고요. 이 아이는 간도리스 철화 같아요. 화분 바깥으로 넘쳐나는데 국민이 제가 홀대하죠. 분갈이도 못 해주고 빨리 국민이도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얘는 턱시판 교배종인 것 같아요. 아마 맞을 거예요. 요즘 국민이 이름을 자꾸 잊어버려요. 큰일 났어요. 얘도 양진. 양진이 정말 장미꽃처럼 예쁜데 지금 한참 물 반응하느라고 이렇게 색감이 좀 빠지고 있어요. 얘는 누비노바.
얘가 샤인브라이트 같아요. 샤인브라이트, 플로리디티. 얘는 루비도나, 루비도나고, 나나후쿠미니. 제가 국민이를 좋아하다가 창으로 가게 된 계기가 이걸지도 몰라요. 국민이들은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나무처럼 목질화되어 있고 오래될수록 얼굴이 이렇게 소멸이 돼가서 그런 게 또 매력일 수도 있겠지만, 저는 시간이 갈수록 지금 커가는 이렇게 창이 제 눈에는 조금 더 멋있어서 창으로 바꾸게 됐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. 국민이는 손이 너무 많이 가서 제가 이제 감당을 할 수가 없어요. 한때는 요렇게 많이 예뻐했던 국민이들인데 그래도 열심히 잘 키워봐야죠. 플레임 예쁘죠? 국민이 군생을 저도 꽤 나름 좋아했었어요. 그리고 요거 에오니언가인 이 핑크 여왕인가 마녀인가. 국민이는 이름표도 제가 잘 안 꽂잖아요. <laughs> 이러면 안 되는데. 요 라울도 한때는 엄청나게 예뻐서 라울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큰 대품을 참 많이 키웠었는데 보면 볼수록 지저분해져요. 많은 분들은 그래도 국민이가 예쁘다고 하시는데 저는 국민이를 잘 못 키워서 그런지 왜 이렇게 미울까요? 국민이들은 화분도 매칭을 좀 잘 하고 또 수형이랑 목대도 이렇게 잘 크게 다듬어 놔야 되는데 저는 국민이는 화분도 사는 대로 대충 식재를 해놓고 그래서 애들이 더 점점 밉상이 되는 것 같아요. 요거는 아보카도 크림. 어마무시하죠, 목대가.
요렇게 오늘은 제가 키우는 국민이들 한번 영상에 올려봤습니다. 5월에 그 연휴가 어린이날을 비롯해서 어버이날도 있고 좀 휴일이 많이 있는데 보시는 구독자님들도 또 좋은 5월을 맞이하여서 행복하게 가족분들과 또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